Hola, hola. 안녕하세요.
Hola, ¿todo bien? 별일 없죠?
저는 뭐 항상 muy bien입니다. 헤헤. Gracias.
하하하. ¿Y qué onda?
네?
필수 스페인어 질문을 통해 스페인어 문장을 이해하는 스문장 의문사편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서로의 안부를 묻는 메시지 창처럼 보이죠? 친구, 가족의 안부를 묻고 싶을 때 가볍게 메시지 창에서 나왔던 표현 Hola, todo bien을 던지시면 됩니다. Hola, todo bien? 안녕하세요. 별일 없죠? 그랬더니 우리 로레나 쌤이 하하하하하라고 웃은 후에 ¿Qué onda? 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 배울 문장은 이 ¿Qué onda라는 질문인데요. 일단 문장부터 분석을 해드리자면 의문사 qué는 영어의 what에 해당하는 것으로 뒤에 파도, 물결이란 뜻의 onda란 명사가 합쳐져서 무슨 일이야 라고 물을 때 쓰는 질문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 질문을 직역하자면 무슨 파도, 무슨 물결이야 라고 들리는 아주 재밌는 표현이 되겠습니다만 여기서 onda라는 명사는 스페인어 회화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숙어 중 하나입니다. 어떤 상황에서의 물결, 파도, 그러니까 분위기란 뜻도 갖고 있는 어휘인데요. 그래서 이 질문 ¿Qué onda는 분위기 어때요? 무슨 일이에요? 별일 없지? 처럼 어떤 상황 혹은 상태를 물어볼 때 자주 쓰이는 회화 표현입니다. 자, 그럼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Qué onda? 무슨 일이야? 무슨 분위기야? ¿Qué onda? ¿Qué onda? 자, 그럼 onda라는 어휘를 사용하여 표현을 한 개만 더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한테 이 onda라는 명사를 붙이면 분위기가 아니라 성격이란 뜻을 갖게 됩니다. 예문을 읽어보면 Ella es buena onda. 그녀는 좋은 분위기야. 그러니까 이걸 의역하자면 맞습니다. 그녀는 좋은 성격의 사람이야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문장 앞에 감탄문을 만드는 의문사 qué를 붙여서 Qué buena onda! 정말 좋은 사람이다 라는 감탄문도 만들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럼 이 두 개의 문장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lla es buena onda. 그녀는 좋은 성격의 사람이야. Lorena es buena onda. 로레나는 좋은 성격의 사람이야. Qué buena onda. 와, 좋은 성격의 사람이구나. 됐나요? 자, 그럼 qué onda처럼 어떤 상황, 상태를 물어볼 수 있는 질문 한 개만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의문사 qué 뒤에 일이 일어나다라는 뜻의 pasar 동사를 붙여서 ¿Qué pasó? 라는 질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역시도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 일어났어? 라는 뜻의 질문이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읽어볼게요. ¿Qué pasó? 무슨 일이야? ¿Qué pasó? ¿Qué pasó? 자, 그럼 ¿Qué onda? ¿Qué pasó? 라는 질문에 대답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우리도 무슨 일 있어? 라고 질문을 받으면 에이, 별일 아니야 라고 많이 대답들 하시죠? 마찬가지로 스페인어에서도 그와 비슷한 대답 nada especial이 있습니다. Nada especial, 특별한 일 없어. Nada especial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Nada especial, nada especial. 자, 이번 강의에선 의문사 qué가 들어간 ¿Qué onda? ¿Qué pasó? 라는 질문을 배워보았죠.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 꼭 기억을 하시고 저랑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Adiós!